간단하지? 질풍은 바람 효과 하면 되는 거고, 바람 부는 효과. 오케이? 간단하지, 간단하지. 예? Easy peasy하지. 오케이? 근데 만약 이게 만들어지기만 하면 진짜 해외에다 하나 올라갈 만큼 괜찮은 작품 나올 거야, 진짜. 유튜브 영상 올릴 때 이제 only 100% 서바이벌 해서 딱 올리면 되지. 서버 인구수 50명 표현해서. 그러니까 지금 1200, 1200 잡고 내 귀퉁이에다가 그거 지형 표시하고 중앙에다가 이제 그 라인 긋고 하수인 한 4마리 4대 3 정도? 4대 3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제이나 가로쉬 이렇게 하면 되지. 횃불 타는 것도 저기 표현 가능한가? 횃불? 까튜브 지금 일 엄청 잘하시고 계세요. 아, 나 화장실 가야 돼. 갑자기 또 안 마려워졌어. 아까 똥 마려웠는데. 까튜브 반반 치킨. 스케일 키우는 김에 칼림도어 만들자고? 아니야, 이 정도면 돼. 아, 하스스톤, 난 오히려 하스스톤이 더 재밌을 것 같아. 그냥 워크래프트 하는 거보다 하스스톤 판 딱 해서. 장치가 중요하거든? 그 왜, 내 귀퉁이에 있는 장식물들은 대부분 다 마우스를 클릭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 그런 걸 기술팀 갈아 넣어야지. 이게 아마 지금 서버가 갱신이 안 된 걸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일 하고 있는데 지금 나무가 그대로 있을 리가 없거든. 예. 아마 지금 한 이만큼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만큼? 이만큼 정도 한 것 같아. 이만큼. 한 15% 되겠다. 15%, 20% 되겠다. 지금 거진 한 8명 투입해서 이 정도면은 80명 다 투입하면은 그냥 하루면 끝난다.
이거 뭐냐 근데 이거? 이게 뭐야? 위성으로 지금 감시 중에 있어요. 야, 그리고 기술팀 저기 하달 명령 내리겠습니다. 각종 기술들 있지. 자기가 아는 거 서로 공유해서 임시 표본 만들어놔. 알겠죠? 대충 돌로 외벽 쌓은 다음에 뭐 공돌이들은 뭐 미적 감각 없으니까 한 다음에 내부에다가 안에다가 이제 마치 그 엑스포 박람회처럼 뭔 말인지 알지? 꿈돌이 만들어 놓으라고. 오케이? 해야 그걸 기술을 갖다가 다른 사람들 쓰지. 야, 실리콘밸리? 알았어, 하나 지정해 놓을게. 거기다 임시로 이거는 뭐 어떤 기술이고 어떻게 한다. 표지판 같은 거, 뭐 노트 같은 걸로 적어놔. 알았지? 그거 가다 그대로 갖다가 이제 덮어 씌운단 말이야. 자, 지금 내가 보는 지역에다 해. 여기 있네. 물. 좌표점 2338, 2450, 마이너스 2338에 2450, 마이너스 2338, 2450이에요. 예. 걷다가 지어. 거기 그 물 있거든요? 거기 메꾸고 크게 해가지고 하나 지어놔. 알았죠? 대전 엑스포. 꿈돌이가 나온 대전 엑스포가 1993년이었어? 그게 그렇게 됐어? 그래, 오래됐구나 벌써. 아무튼 거기다 지어놔요. 예, 알겠죠? 거기 있는 기술들은 하스스톤에 진짜 직접 투입을 할 것이다. 자, 일단 방송 저장은 여기까지 일단 하고.